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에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삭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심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부터 이제 사도행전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어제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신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이후의 말씀입니다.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뵙고 난 후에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본문 앞에 있는 일 장 사 절 말씀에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제자들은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곳, 주님이 우리가 있기를 원하시는 곳, 우리의 사명이 있는 곳, 그곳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멀뚱히 하늘만 바라보면서 감람산에서 주님만 기다리는 모습이 아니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그 출발점부터 우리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그곳에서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 말씀에는 감람산과 예루살렘은 가까워서 안식일에 걸어도 되는 거리라고 말씀하는데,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여행할 수 있는 거리를 최고 이천 규빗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략 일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제자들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들어가 올라갑니다. 뒤에 가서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이 나옵니다. 제자들이 올라간 다락방은 곧 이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이곳에 들어간 사람이 누구인지 그 명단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명단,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의 제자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음서에 기록된 제자들의 명단을 특별히 여기서 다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주님을 배반하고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자신하던 수제자 베드로마저도 주님을 부인한 자가 되고 말았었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은 이들에게 찾아가셨고 다시 한번 그들의 사명을 새롭게 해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제자들을 볼 때 그들은 주님을 배반했던 배반자들이고 실패자로 여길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들의 이름이 배반자와 실패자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의 명단으로 다시 한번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의 제자들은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간절히 기도하실 때에 기도에 실패했었지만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제자들만이 아니라 여자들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예수님의 아우들도 마음을 같이해서 기도에 전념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다락방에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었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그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연설을 하게 되는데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베드로의 연설입니다.
베드로가 처음으로 공적인 석상에서 연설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베드로가 지도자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베드로가 연설한 내용을 보면 유다에 대해 얘기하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한 것은 성경의 예언적 성취였음을 말하면서 십팔 절과 또 십구 절은 괄호 속에 넣어져 있는데 이 부분은 당시 예루살렘에 널리 퍼져 있던 이야기를 누가가 삽입해서 보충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유다가 불의의 삭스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해서 배가 터지고 내장이 흘러나와 죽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유다가 스스로 목매어 죽은 것으로 나오는데 종합해보면 목을 메었던 나무가지가 부러지면서 유다의 몸이 땅에 떨어져 배가 터지고 창자가 파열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시편 말씀을 인용해서 유다의 후임자를 임명해야 하는 성경적 근거로 삼습니다. 베드로는 유다를 대신해서 다시 사도를 세워야 하는데 그 조건은 요한의 세례로부터 승천하시기까지 곧 예수님의 공생애 전반을 제자들과 함께한 사람 가운데서 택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요셉과 또 맛디아 두 사람이 추천됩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두 사람 가운데서 자신들의 뜻대로 선출하거나 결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목해 볼 부분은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사도직에 합당한 두 사람을 선발한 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 뜻에 합당한 사람을 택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의 뜻을 여쭙는 제비를 뽑았을 때 맛디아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맛디아가 열한 사도들과 함께 사도의 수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여기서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은 직분을 통한 하나님의 일은 결코 중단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유다가 사도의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그 자리가 비어있게 됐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그릇된 길로 가거나 중단되지는 않았습니다. 유다의 빈자리는 맛디아로 채워졌고 다시 열두 사도로 온전히 회복됐고 열두 사도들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힘있게 세워져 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사히 여기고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다른 사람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텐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가 사용되어짐에 우리는 감사히 여기면서 성실하게 우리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모든 일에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모든 일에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시작과 마무리를 기도로 나아감을 통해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이로 인해 늘 승리와 기쁨이 넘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곳에서 기도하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여서 오직 우리의 사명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